축구스타 크리스티아누 호날두가 사우디아라비아 프로축구 알나스르로 이적이 확정되며 전세계 축구 팬들을 놀라게 했는데요. 그가 받는 연봉 규모가 알려지면서 또 한 번 놀라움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알나스르는 현지 시간 삼십 일 트위터를 통해 호날두와 계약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영국 일간 가디언에 따르면 계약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여름까지인데요. 양측은 구체적인 조건은 공개하지 않았지만 가디언은 호날두가 매년 이억 유로, 한화로 약 이천육백팔십삼억 원 상당을 수령한다고 전했습니다. 여기는 임금뿐 아니라 광고, 초상권 등 상업적 권리에 따른 수익이 포함된 규모라고 설명했습니다. 보도대로라면 호날두는 현재 세계 최고 연봉 선수인 스트라이커 킬리안 음바페를 넘어 이 부문 일 위가 됩니다. 미국 경제 전문지 포브스에 따르면 음바페의 연봉은 일억 육백칠십만 파운드, 한화로 약 천육백칠십칠억 원으로 추산됩니다. 축구의 신 리오넬 메시는 파리 생제르맹으로 지난해 이적하면서 연봉 이천오백만 유로를 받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호날두가 알나스르에서 받는 연봉은 메시의 여덟 배에 달합니다. 잉글랜드 프로축구 프리미어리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뛰던 호날두는 지난달 구단과 갈등을 빚으며 사실상 방출된 바 있습니다.